안녕하세요. 코인마켓 레이더 시간입니다. 자, 최근 시장이 부진합니다. 부진한 가운데 여전히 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 나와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유에서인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주요 암호화폐 시세 현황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제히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전일까지는 그래도 하락세가 깊지 않았는데, 자, 비트코인 기준으로 8,000달러 선을 붕괴를 하면서 나머지 그런 암호화폐들도 하락세가 거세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열어봐서 현재 가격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자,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이 60일선, 비트코인 60일 이평선이 지금 지지하지 못하고 가격이 그 밑으로 하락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7,900달러 선에서 지금 거래가 유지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가격대는 언제 가격대를 지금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냐면은, 자, 보시다시피 한 4월 중순 당시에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자, 그러면서 7,800, 900달러 선으로 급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그 가격대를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이 가격대를 지지하지 못하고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면은 한 6,000달러, 6,000달러 후반대까지 하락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 전 JP모건 트레이더가 비트코인이 올해 한 2만 달러까지 갈 것이다. 참 2만 달러의 가격을 예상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로는 최근에 미국 최대 거래소죠, 코인베이스가 이 기관용 암호화폐 거래 상품을 출시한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일본의 노무라 증권이 하드 월렛 제조업체인 레저와 기관용 암호화폐 월렛 컨소시엄을 출범한 점, 이런 점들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자, 바로 이것이 의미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자, 몰타의 법률 전문가가 은행이 만약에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스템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비극적인 결말을 초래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강경한 발언을 해서 화제입니다. 자, 그 해당 전문가는 은행이 현재 지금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스템을 멀리하고 있는데, 기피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뭐냐면은 바로 은행에 최적화된 그런 새로운 그런 기술을 제 발로 걷어차는 꼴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현재 거품이 껴 있지만은, 자, 그 누구도 이 암호화폐 시장의 가치를 예단할 수 없다. 정말 어마어마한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자, 프랑스 재무장관이 기업들과 모인 자리에서 자신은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지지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은행이 이 암호화폐 서비스 관련 시스템을 또 지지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암호화폐를 투자함에 있어서 이에 걸맞는, 알맞는 적정한 세금 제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ICO valuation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라고, 그럴 계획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런 유럽 시장의 그런 암호화폐 관련 블록체인 관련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그런 나라로 프랑스가 이렇게 최근에 대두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하나 이제 재미있는 점은 그 재무장관이 과거에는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비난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제도권 안으로 이렇게 편입되는 그런 모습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신코의 전략 리서치팀 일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